할렐루야. 네, 앞뒤로 옆으로 인사하십니다. 수고와 땀이 감사로 이어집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시겠습니다. 저희 집 앞에는 개 한 마리가 있어요. 저희 집에서 한 1년 정도 키우고 있는데 이 녀석이 보면 볼수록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기몰이를 하고 있어요. 오빠 부대를 몰고 다니는데 특별히 이 주일날 아침이 되면 녀석의 눈초리가 더 초롱초롱해지는 것 같아요. 유치부 아이들이 떼거리로 몰려오는 날이거든요. 근데 이 녀석의 인기 비결이 뭔가 하고 생각을 해보았더니 누구에게나 짖지 않고 환영하는 몸짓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도둑이 들어와도 이 녀석은 환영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 거예요. 저는 녀석에게 별로 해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사료 주고 물 때 맞춰서 주는데 생각보다도 이 녀석은 저에게 얼마나 더 잘하는지 모릅니다. 가끔 머리라도 한번 쓰다듬어 주려면 이 녀석이 얼마나 감격하고 감동하는지 벌러덩 누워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 하죠. 저희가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는 것 때문에 이 녀석의 눈초리를 쳐다보면 눈에서 금방이라도 감격의 눈물을 뚝뚝 쏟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집을 나설라 치면 집을 나서다가 몰고 무방비로 나서다가 바지를 여러 차례 버리기도 했는데 이렇게 밖에 나가다가 뒤를 한번 쳐다보면 뒤 돌아볼 줄 알았습니다 하는 것처럼 꼭 기다렸다는 듯이 그렇게 좋아하고 꼬리를 흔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녀석이 이제 제 승용차를 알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는 것 보면 벌떡 일어나서 꼬리를 얼마나 흔들면서 저를 환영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해준 건 별것도 아닌데 해준 거에 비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제가 어떤 때는 미안할 정도죠. 지난 여름에는 이 녀석을 풀어놓고 마당에서 풀어놓고 있다가 잃어버렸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열흘 만에 동물 보호소에서 이제 찾아온 거예요. 그랬더니 최근에는 목줄을 풀어놓아도 멀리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 녀석이 깨달은 거죠. 집 떠나니 개고생이구나 하는 것을 이 녀석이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루크 바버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지금 당신은 개보다 행복한가요? 라는 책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개보다 행복한가요? 그 책의 내용을 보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개는 사람의 생각보다 굉장히 현명하고 똑똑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는 용서의 달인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밥을 잘 주지 않아도 때로 발로 펑펑 차도 언제든지 와서 그 주인을 용서하고 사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70번씩 7번이라도 무한대로 용서하라고 했는데 사람은 그렇게 못하는데 이 개는 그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개에게 뭔가 열심히 열심히 아이들도 주인도 뭔가 얘기하는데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귀를 쫑긋 세우고 주인을 어떻게든 똑바로 쳐다보려고 애쓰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또 정말 신기한 것은 이 개는 옆집에 아무리 잘생긴 사람이 지나가더라도 그 사람 쳐다보지 않습니다. 못생긴 주인이라 하더라도 내 주인이다 하면 여기만 집중하는 거예요. 옆집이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그 집에 가면 고기를 더 많이 주고 먹을 것을 더 풍성하게 주고 개집도 더 예쁜 집으로 줄 것 같다 하더라도 소용없습니다. 그 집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허름한 집이고 아무리 못난 사료일지라도 한번 주인 삼으면 이 주인만 쳐다보고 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주인 한번 정하면 끝까지 내 주인이 되는 것이죠. 참을성도 있고요. 작은 일에도 펄쩍펄쩍 뛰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노는 것 좋아하고 자유롭게 달릴 줄 알고 때가 되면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강대상에서 죄송합니다만 개보다 못하게 사는 경우들이 혹여 있은지 표현이 죄송합니다. 개의 이 행복에 비하여서 우리들의 행복은 어떤 수준입니까? 여러분들은 개보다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기를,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개자가 앞에 붙어 있으면 좋은 말들이 거의 없습니다. 내 새끼 내 새끼 하면 참 좋은데 내 자를 개자로 바꾸면 아주 이게 욕이 돼버리는 거죠. 내 자식 내 자식 하는데 내 자를 개자로 바꾸면 이것도 참 입에 담기 어려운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개가 들으면 오히려 왜 내 이름을 가지고 저렇게 욕하는가 하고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다 하는 것이죠. 최근에 그런 욕을 먹어도 충분하겠다, 그런 욕으로도 아깝겠다 하는 일들이 프랑스에서 벌어졌습니다. 테러가 벌어졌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죽어 나갔습니까? 무고한 시민들이고 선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극장에서, 식당에서, 길거리에서 자기도 모르게 죽어간 것입니다. 극단적인 그 사람들에게는 이런 욕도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주어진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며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다는 말은 이런저런 상황 따지지 않고 모든 것에 감사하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제가 2년쯤 전인가 설교 시간에 이런 시 하나 나누어 드렸습니다. 무료라고 하는 시였죠. 무료. 양광모 시인. 따뜻한 햇볕 무료, 시원한 바람 무료, 아침 일출 무료, 저녁 노을 무료, 붉은 장미 무료, 흰 눈 무료, 어머니 사랑 무료, 아이들 웃음 무료, 무얼 더 바래, 욕심 없는 삶 무료. 얼마나 좋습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 땅에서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무료로 다 내려주셨구나. 그러니 감사하지 않을래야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봄에는 꽃 피는 것 보면서, 여름에는 온 대지가 푸르러지는 것 보면서, 이 가을에는 천지만물을 한번 보세요. 울긋불긋해지는 것 보면서 어떻게 입을 열어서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무딘 사람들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겨울이면 눈 내리는 것 보면서 세상에나 세상에나 저 하늘에서 저런 눈꽃송이들이 어떻게 떨어질 생각을 한단 말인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네 인생은 그러고 보면 하늘 아버지의 은혜로 뒤덮여 있는 시간의 연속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미하면 할수록 입에서는 감사가 흘러나오게 마련인 것입니다. 사과나무에서는 사과가 열리고요, 감나무에서는 감이 열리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똑같은 거름을 주고 똑같은 비가 쏟아지고 똑같은 햇살이 주어지는데 왜 사과나무는 사과만 열리고 감이 열리지 않을까? 감나무에는 왜 감만 열리고 사과가 열리지 않을까? 똑같은 환경, 똑같은 여건인데 왜 그럴까? 그런데 그 나무가 그렇게 되는 것은 물 때문도 아니고 땅 때문도 아니고 거름 때문도 아니고 햇살 때문도 아니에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 나무 속에 숨어있는 본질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기의 본질. 사과나무는 사과나무로 이제 씨앗이 뿌려지고 자라면서 사과 열매를 맺도록 되어져 있는 게 천지 질서인 것입니다. 감나무는 그게 뿌려지고 자라면서 감을 맺도록 하는 게 이 질서인 것이죠. 어떤 환경이 처해지든지 간에 그것을 위해서 부단히 애쓰며 노력하는 나무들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가을의 끝자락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지난 한 10개월 지난 1년을 한번 뒤돌아보면 아마 셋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1년 동안 살면서 내가 목표로 한 것들 더 풍성하게 얻은 것 1번, 2번, 그래도 본전은 했다 2번, 3번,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밑으로 처졌지 하는 생각들 하시는 분들, 보통 경제가 어렵다고 하니까 1번보다는 2번이나 3번 쪽에 가까우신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감사를 놓치겠습니까? 머루 몇 알을 달고 있는 머루 송이를 보면서 지나가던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 겨우 이거 달았니? 그랬더니 이 머루송이가 한다는 이야기가 최선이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그랬구나, 미안해. 네가 최선을 다한 것이 이런 결과인 줄 몰랐어.
고3 학생들이 시험을 치루었는데 점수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고3 시험 치른 학생들의 부모들 몇 명하고 통화를 하거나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학생들도 보니까 셋 중에 하나입니다. 본인의 기대했었던 점수보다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받거나 그냥 그저 그렇게 기대했었던 점수를 받았거나 아니면 그 점수보다 밑에이거나. 그런데 1번이라고 대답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2번이거나 아니면 주로 3번 쪽에 가깝거나 그랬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1번 쪽이냐 3번 쪽이냐, 기대치보다 더 받았느냐 덜 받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 아이가 최선을 다했다면, 최선을 다해서 그게 받은 점수이라면 거기에 감사해야 되고 박수를 보내줘야 되고 격려하고 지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 보스턴의 아서 베리라고 하는 사람이 유명한 보석털이 전문범이었는데 주로 상류층의 보석만을 훔쳤습니다. 얼마나 완벽하게 훔치고 다니는지 경찰들이 몇 년 동안 이 하나 잡기 위해서 애썼는지 몰라요. 결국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 이 도둑도 잡혔습니다. 경찰들에 의해서 총 3방 맞고 잡혔습니다. 그리고 20년간 옥살이하고 나오는데 60살이 된 거예요. 기자들이 옥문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인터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의 보석을 주로 훔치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아서 베리가 하는 이야기가, 내가 훔친 것은 보석이 아니라 저 자신이었습니다. 나는 손재주가 좋아 기계를 잘 다뤘지요. 피아노 연주도 잘했답니다. 언변도 얼마나 좋았는지 친구들도 많았고 몸이 민첩해서 운동도 잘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재능을 도둑질하는 데 사용하고 말았습니다. 내가 훔친 것은 보석이 아니라 나를 훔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낭비하는 것은 자신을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얼마나 최선을 다하셨습니까? 최선을 다한 것, 나 자신을 도적질하고 도적질하지 않고 최선을 다한 것이라면 그 양이 많은 것 적은 것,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자체로 하나님께는 감사한 것이고 하나님께는 영광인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기도원에 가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또 기도를 깊이 하려고 애쓰면서 노력했습니다. 주님의 음성도 듣고 저도 주님께 아뢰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아뢰려고 애쓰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얘야, 너 지난 1년간 너 뭐 했는지 네 손 좀 한번 펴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부끄러워서 손을 펼 수가 없는 거예요. 펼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 제가 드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이 물고기 잡느라고 그물 내렸는데 너희들의 그물에 고기가 있느냐 물으셨더니 제자들이 주여 없나이다 대답했던 것처럼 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한사코 손을 펴봐라, 펴봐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빈손밖에 아무것도 없는데 펼쳤더니 되었다. 그 정도면 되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네가 애쓰고 수고한 건 내가 그거 받는다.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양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내가 깊이 깊이 주님을 만나려고 애썼고 최선을 다했는가, 주님께서는 이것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민복이라고 하는 시인이 정말 대단한 시를 하나 썼는데요. 제목은 가을입니다. 한 줄짜리 시입니다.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읽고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습니다. 잠이 들 때는 불을 꺼야 됩니다. 잠이 들 때는 다양한 TV도 꺼야 되고 스마트 기기도 꺼야 잠이 오는 것이죠. 그런데 잠이 들면서도 꺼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양반은 연애시를 썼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잠이 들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꺼놓을 수가 없었다는 이야기이겠죠. 그런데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나는 잠이 든다고 주님을 꺼놓고 세상적인 일 한다고 주님을 꺼놓고 이런 일 한다고 저런 일 한다고 주님을 꺼놓은 경우는 없었는지 이런 생각을 해본 것입니다. 낮이나 밤이나 주님을 꺼놓지 않고 늘 주님 온 상태로 살아가시기를, 그래서 그것만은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가을에 잠이 들어도 끌 수 없는, 반드시 켜놓아야만 하는 그 당신, 그 주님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시면 어떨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세 부류의 사람을 언급하고 있죠. 하나는 병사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군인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선수입니다. 세 번째는 농부입니다. 이 세 사람을 그냥 평범하게 보더라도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는 사람, 땀 흘리는 사람, 훈련받는 사람입니까? 애쓰고 수고하지 않으면 결과물을 얻을 수 없는 사람을 총칭해서 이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군인은 훈련, 운동선수는 원칙대로 하는 것, 농부는 땀 흘리면서 수고하는 것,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진데 오늘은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이니까 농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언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니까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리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반대로 얘기해보면 수고하거나 땀을 흘리지 않는 농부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이런 말로 읽을 수도 있는 것이죠. 수고하거나 땀을 흘리지 않고 노력하지도 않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불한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불자 땀 한자입니다. 땀 흘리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불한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땀 흘리지 않고 거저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습니다만 가끔 천국도 거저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천국 거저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저는 농부를 묵상해 보았더니 농부는 세 가지 특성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정직입니다.
옛날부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만 이것은 농부의 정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콩 심어놓고 팥을 거두려고 하거나 팥 심어놓고 콩을 거두려고 하는 농부가 있다면 불합리한 것이죠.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농부가 그러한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애쓰고 수고한 신앙인이 천국을 제대로 온전히 받는 것이지, 애쓰고 수고하지도 않으면서 불안당처럼 신앙생활하면서 천국을 받겠다 하는 것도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수고하고 애쓴 그리고 정직한 농부가 무언가 풍성한 창고를 받아들이는 것처럼 정직한 신앙인이 되어서 저 천국에 부끄럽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농부의 특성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않은 농부는 가을에 거둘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씨 뿌릴 때 깨어있어야 합니다. 모내기 할 때 깨어있어야 합니다. 약 줄 때 깨어있어야 하고 풀 뽑을 때 깨어있어야 합니다. 새들이 와서 먹으려고 할 때 깨어있어야 하고 거둘 때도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한순간이라도 잠들어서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 곡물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농부는 그러한 깨어있음을 통하여서 위대해지는 것입니다. 신앙인도 깨어있지 않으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배 시간에 집에서 잠들어 있다면 온전한 신앙인이겠습니까? 분명히 기도할 시간인데 기도할 시간에 잠들어 있으면 신앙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예배와 기도와 봉사와 헌신과 주님께서 원하시는 다양한 것들에 깨어있지 않으면 진짜 신앙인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정직으로 그리고 깨어있음으로 저 천국에 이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신앙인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농부의 정직이나 깨어있음보다도 또 더 위대한 속성이 하나 있습니다. 기다림입니다. 기다리지 않는 농부는 제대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이죠. 씨 뿌려놓고 하루 이틀 있다가 한두 달 있다가 곧바로 뽑아버리면 이게 되겠습니까? 1년에 4분의 3을 기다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농부들은 그렇게 기다리는데 그것이 농부들에게는 형벌이지 않습니다. 농부들에게 그것은 기쁨이고 헌신이고 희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농부는 기쁨으로 기다립니다. 파종된 한 알의 씨앗이 대지의 체온 속에서 철저히 썩기를 기다리는 것이고요. 새로운 생명은 철저하게 썩어진 이후에야 뭔가 곡물을 낸다라고 하는 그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어린 시절과 청장년기와 중년기와 노년기를 거쳐야 되는 것처럼 이 식물들도 어린 시절부터 자라나는 시절, 열매를 맺는 시절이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을 충분히 기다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않은 것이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충분한 과정을 거쳐서 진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 한순간에 모든 것을 얻으려고 하는 신앙인이 있다면 그것은 불안당 신앙인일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가을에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에 수고하고 애써서 땀 흘린 신앙의 열매만이 진짜라고 하는 것, 그것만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소중한 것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시 하나 읽어드리고 오늘 결론을 좀 이렇게 내려보려고 합니다. 침신대 총장이셨던 도한호 목사님이 감사절 아침에라는 시를 쓰셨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뉘엿뉘엿 석양이 비껴가는 황금의 가을들에는 오곡백과가 무르익고 가깝고 먼 산에는 단풍이 곱게 물들었습니다. 논 가운데 우뚝우뚝 서 있는 허수아비들과 숨가쁘게 몰려다니는 새떼의 숨바꼭질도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당신은 올해도 이 땅에 풍년을 주셨습니다. 품삯과 세금과 농약값과 꾸어 쓴 돈에 이자를 제하면 남는 것 별로 없지만 추수하는 농부의 마음은 한없이 기쁘고 당신께 드리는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토박한 산비탈에는 사과나무 뿌리를 깊이 내려주시고 좁은 마당가에는 모과랑 대추랑 석류를 주렁주렁 열어주시고 다랑이 묵정논에도 추수감을 주셨습니다. 풍년과 오곡백과는 모두 당신의 것입니다. 아름다운 가을 풍경도 모두 당신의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염려도 모두 당신의 것입니다. 저희에게 따스한 겨울을 약속하신 하나님, 올겨울에 우리는 우리의 이웃에게도 따스한 손길을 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1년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불의로부터 막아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살면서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게 하는 요소들은 부지기수로 많이 있었겠습니다만 하나님 주신 은총으로 오늘까지 감사로 승화시키며 이겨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믿음과 소망이 이김을, 사랑과 감사가 이김을 반드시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주신 은총으로 뒤돌아보며 이제부터 주실 은총을 기대하며 다시 출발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변함없는 은총으로 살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